내가 이제 그때 군 계엄에서 재판을 끝나고 서울구치소로 갔을 거 아니냐. 서울구치소로 가서 사형을 받아서 죽니 어쩌니 하다가 일단 살아서 돌아왔잖아. 그럼 거기서부터 내가 이제 교도소에 자그마치 열한 군데를 이송을 다녔어. 이송을 열한 군데를 이송을 다녔는데 제일 처음 거기서 군 계엄에서 끝났지만은 대법의 재판이 남았잖아. 그러니 모든 조직들이, 전국의 조직들이 대전으로 가는 거야. 서울에 있는 조직들이. 그때가 이제 팔십일 년 구, 시월 달 정도 됐을 거야. 근데 이제 그날 대전으로 우리가 이송을 딱 갔을 때 내 공범들이 열 몇 명이 됐고 전국 조직들이 이제 그걸로 싹 몰려드는 상황이니까 내가 가는 그날 나는 십사 방으로 들어갔어. 독고방이 쫙 있을 거야. 독고실이. 문을 이제 각 방에 이렇게 조그만 조그만 있잖아. 이게 있으면은 그 문을 여는 그 방이 혼자 있는 방이란 말이야. 혼자 있는 방. 그래서 독고사동이라고 그래. 독고사동. 그러니까 이 저 끝에 있을 때 이쪽으로 쭉 독방이고 앞으로 또 쭉 독방이야. 거기는 정치범들도 들어오고 이제 딱 그렇게 들어오지. 근데 사방으로 들어가고 십오 방, 십육 방, 십칠 방이 전등을 하나씩 써. 방 두 개 공중에 이렇게 독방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때 정치인들도 많이 오고 그런 상황인데 가자마자 대전교도소가 전국에서 규율이 제일 세다는 곳이야.
당시에.
어, 당시에 대전교도소 가면은 왜냐면 거기는 무기수도 많고 굉장히 교도소가 크잖아. 그런데다가 가장 교도관들이 규율이 세다 하는 전국적으로 좀 알아주는 곳이라 이 말이야. 왜냐 우리 이제 조직들 거기 가는 것은 벌써 나도 거기 오고 뭐 보안과에서 보안과라는 것이 이제 모든 걸 관장하는 곳이지. 그러니 좀 우리 가니까 벌써 시끌시끌할 거 아니야. 갔을 때 이미 저녁 식사 시간이 바로 시작되고 이제 점검이라는 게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거야. 거기를 들어가면은 옷을 싹 벗고 발가 벗겨놓고 모든 검사를 하잖아. 어디든지 신입이 들어오면 그렇게 돼 있어.
네네.
이제 우리는 이제 교도소에서 교도소로 바로 넘어가니까 그래도 이제 검신을 하려고 그러지. 그러면 우리는 검신을 안 당하려고 그러지.
교도관과의 전쟁이네.
그렇지. 완전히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전쟁이 시작되는 거야.
예.
안 잡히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교도관들 잡으려고 그러지. 나 같은 사람이 거기서 잡힌다 그러면은 이제 재수자들이 그냥 그 누구도 다 잡을 수가 있잖아. 상황이.
그래서 선교사님을 더 잡으려고 애를 썼겠네요.
어. 그렇겠지. 이제 서울에서 유명한 뭐 선배 되는 그 구모 씨라는 분도 거기 가 들어왔고, 서방 애들도 들어와 있고, 오배 애들도 들어와 있고, 전국 전주 애들이나 뭐 모두 내놓으라 하는 애들이 거기 다 몰려 있을 때야. 근데 저녁 점검을 딱 들어오는데 목에다 수건을 이렇게 내가 딱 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수건 빼! 나한테 딱 그랬단 말이야. 점검하는 사람이. 반말 아니야.
예.
그 사람이 김용 무슨 부장이다. 그분이 점검 부장이.
예.
야, 그 수건 빼! 딱 그러더라고. 이제 그 요만한 이제 문으로 보면서 지나가지. 근데 내가 씩 웃었지. 웃은 게 옆방에서 야, 이 새끼야, 너 누구한테 반말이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예.
아, 지 옆에 있는 큰형인데 교도관이 수건 빼 그러니까 이씨, 뭐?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야 문 따봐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문을 따면서 얘가 나가면서 불화를 잡은 거야. 와 하는 순간 아니냐. 수건 빼라고 막 해도 지금 난리판인데 그 수건 빼 딱 손가락으로 그러니까 옆방에서 딱 보니까 요렇게만 지나가도 안 보여. 근데 말은 들리잖아. 그 옆방에 내가 있잖아. 나한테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문을 꽝 치면서 야 이 새끼야 어디다 반말이냐고 이제 했을 거 아니야. 어? 하다가 딱 돌아보면서 뭐로 탁 들여다보니까 야 이 새끼야 이 바로 이렇게 오고 그러니까 이 새끼 문 따. 점검할 때는 직원이 많이 안 붙어. 한 두 명, 세 명 정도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야. 점검 체크할 때는. 근데 이 양반이 그 점검 시간에 그 문을 딸 수가 없는데 그 문을 탁 따라고 그러더라고. 야무진 부장이지. 문을 탁 따는데 얘가 나가면서 그냥 바로 그냥 불화를 잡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으아 하고 악을 쓰러지는데 그 손을 풀겠냐 어떡해. 그래가지고는 그 시간에 이제 싸움이 붙으니까 팍팍마다 그냥 뭉차고 난리가 날 거 아니야. 야, 새끼 막 떠들고 난리가 나니까 시끄럽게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비상벨을 누르니까 비상벨을 누르게 되면은 기동대가 오게 돼 있어. 이게 기동대가 와 몰려오니까 그렇게 해서 내 막둥이 그 동생은 잡혀 들어갔어. 어디로 잡혀 들어가냐? 독방으로 잡혀 들어갔는데 독방에는 얼마나 매를 많이 맞았겠냐. 그 일로 인해서. 그런데 이제 교도관 병원에 입원했다고 그러더라고. 이 아랫도리를 잡으니까.
혹시 그 남성성을 잃으셨나요, 결국?
음. 아니 이제 그런 것은 아닌데 상당히 오랜 기간 입원했다고 그러더라고.
상당히 오랜 기간.
어, 어. 그래 이제 잡으니까 예. 그걸 놔두겠어. 거기는 이제 그 어떻게 묶으냐면은 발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해서 묶어버리면은 발하고 이 손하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이 허리가 꺾이잖아. 그 누구도 항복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버리면은 그래 한번 상상을 해봐봐. 그런데 이제 그렇게 묶어놓고 오래는 못 묶거나 그거를 가니까 사람이 이런 데 다 묶어가지고 기동대가 지나보라고 난리더라고. 그러더니 밤중에 나를 따더라고. 나를 딱 따더니 겁 줄라 그러는지 그, 그 겁을 먹냐. 그래서 내가 딱 서서 보안과로 좀 가자 그래서 갔더니 가는 조사실 앞으로 데리고 가더라고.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되겠느냐. 아니 당신들이 너무 시끄럽게 이렇게 만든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대화를 했어. 서로 대화를 해가지고 좀 풀어주라. 다쳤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안 된다는 거야. 그렇게 벌써 나하고 대화가 되면은 이제 시끄럽게 되는 것이지. 그리고 나중에 결국은 내가 이제 그 다음날 오후에 튀어 들어갔단 말이야. 그 독방 쪽으로. 방에서 이제 징벌방이라는 게 있어. 거기는 방이 정말 조그만 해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입구도 말로 펴놓을 수가 없어. 독방이라는 것은. 우리가 있는 곳은 그냥 일반 독방이고 지금 내가 말하는 사고를 쳐서 들어가는 것은 징벌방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 징벌방은 뭐 정말로 험난한 그런 상황이지. 그리고 나와서부터 또 시끄럽게 된 거야. 그날부터 싸움이 시작됐는데 이루 말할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된 거야. 그런데 그 한 다음 다음 날일 거야. 저 김대중 디제이 그 공범들이 싹 대전으로 이송을 오는 거야. 그 뒤로 그날 그날 이송을 오니까 이 사람들은 정치범들이라 저쪽 독방 사동으로 가야 돼. 근데 나는 이제 화장실 쪽으로 가면 그 통로로 가는 그 길이 보여. 그래서 내가 화장실 쪽으로 딱 저 디제이 공범들이 온다고 그래서 뒤를 내다보니까 그 이제 함윤식 씨라고 이제 디제이 경호하던 분, 그분 뭐 이제 홍일이 이제 큰아들, 그 사람들이 쑥 걸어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 양은이다고 그랬더니 이제 함윤식 씨가 보더니 아, 양은이가 저기 있다고. 아, 그쪽에서 이쪽으로 보내주라고 이제 땡깡들을 보낸 거지. 난리를 친 거지. 그냥 막 사우팅하고 막 우리 저쪽으로 보내주라 해가지고 그 다음날 디제이 이제 정치범들이 전부 내 사동으로 오게 된 거야. 나 하나 때문에. 그래가지고 내 옆방에가 십오 방에가 홍일이가 있고 내가 십사 방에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쭉 그러게 있는데 이제 우리, 우리하고 같이 어우러지지. 그러면 조직들이 많으니까 시끌시끌해. 그러니까 한 번씩 귤을 잡기도 못 오고 잡으려면 시끄럽잖아. 그러니까 매일 싸움이 터지는 거야. 애들이 그거 잡히려고 안 하거든. 그렇게 해서 너무나 시끄러운데 이제 그것도 순화교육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순화교육을 받으려고 그러냐, 나 같은 사람이 순화교육 안 받지. 그날 사고가 터져버린 거야. 운동장에서 난리가 났지 뭐. 그러니까 막 갖다 교도관 때려버리니까 그냥 빨간 모자 쓰고 있으면 빨간 모자로 죽이거든. 난리가 나니. 정말 대전교도 생기고 그렇게 시끄러운 게 없었을 거야. 근데 내 쪽이 싸움이 붙으면 기결수까지 약을 쓰고 샤우팅을 한단 말이야. 기결수까지. 그러니까 기결수까지 막 그냥 문 부수고 작업장에서 막 튀어나오고 얼마나 시끄럽겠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 그렇게 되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우리 쪽 애들도 많이 다친 사람도 많이 있고 교도관들도 다친 사람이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보안과장이 만나자고 그러더라. 갔더니 우리를 전부 추가를 띄우겠다고 사진 다 찍어놓은 거, 교도관 다친 거, 사건이 많이 있을 거 아니냐. 그걸 다 사진 찍은 거하고 해서 그러면은 좋다. 그러면 우리도 다 고소하고 지금 이빨 부러져 버린 애도 있고 막둥이는 여기서 지금 고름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한번 봐야겠다. 보게 해주라. 해가지고는 결국은 서로 쇼부를 했어. 서로 교도관들이 우리 애들 고소 안 하기로 하고 나도 우리 쪽 애들 고소 안 하기로 하고 해가지고 쇼부를 했어. 그래가지고는 그 막둥이 제일 처음에 그저 나 때문에 그 불알 잡아버린 동생을 한, 한 달이 지나가서 내가 걔를 만나게 됐어. 가보니까 혁수정을 이렇게 차고 있는데 보니까 여기가 다 패여가지고 얼마나 되게 묶어놨는가. 여기서 고름이 막 흐르고 있더라고. 미치겠더라고 거기서. 그래가지고 그냥 그걸 풀어가지고 좋게 해서 합의 보고 해서 징벌 감추 먹고 해가지고 이제 걔도 나오고 해서 좋게 했어. 그래가지고 나는 따로 이제 저쪽 미결로 한 방으로 해갖고 방을 만들어 주더라고. 결국은 싸움에서 뭐 시끄럽잖아. 근데 이제 그 안에 있으면서 여러 번 싸움이 붙었는데 그날은 서울의 유명한 고모 씨라는 분이 내 공범 중에 한 놈하고 사건이 좀 얽힌 게 있었는데 아, 내가 문을 따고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 그냥 훑어버렸지. 좀 몇 방 훑어버리니까 내 문 따고 들어갔으니까 이제 시끄럽게 되잖아. 그래가지고 결국은 나를 끌고 나가는데 한 칠, 팔 명이 싹 싸더라고. 그래서 내가 딱 웃었지. 딱 보니까 명찰을 하나 달고 있더라고. 조사실 한 사람이. 그래서 탁 챘지 내가. 명찰을 딱 챘어. 오, 누구네 내가 하면서.
자신 있으면 먼저 나와라 내가 그랬거든. 그 대신 각오는 해라.
이름을 기억하겠다.
음. 그게 저도 모르고 명찰을 차고 있었겠지. 순간에 딱 그 사람 하나 명찰을 차고 있더라고. 채스. 그래가지고 딱, 어, 너희들 하여튼간에 제일 야무진 놈부터 들어와라. 못 들어와. 너무 야무지게 나가니까 딱 해가지고 결국 그날도 합의 보고해서 조용히 끝내가지고 저쪽 우리는 보아과정을 이제 합의 보고해가지고 미결적으로 우리 공범들하고 서울서 내려간 공범들하고 한 방에 들어가게 돼 있었어. 하고 한 방에서 생활을 한 거야. 그렇게 하고 대법의 재판을 끝나야만이 가잖아. 그러니까 대법 재판을 끝나려면은 거의 일 년이 걸린다고. 근데 그 일 년 동안에 너무 그 안에가 시끄러운데 그때 지도반장이 누구였냐면은 대전에 이제 말하자면은 최고 오야봉, 대전에서 제일 이름 있는 그 오야봉이 그 대전교도소의 지도반장으로 있었어. 지도반장이라 그러면은 그 사람들 따로 사무실을 쓰고 그 교도소 재소자가 말하자면은 다 통문을 쓰고, 쓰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분은 반장을 된 것이 아니라 그분 밑에 동생이 반장이고 그 대전 그 오야봉은 그 뒤에 형이지. 그러니까 이제 나는 맨날 그 지도실에 가서 이제 식사도 하고 그렇게 이제 즐겁게 보내다가 거기서 얼마나 우리가 다른 데로 보내고 싶겠냐. 재판이 이월 며칠 날 끝났단 말이야. 이월 며칠 날 끝났는데 아, 그 다음 날 다 이송을 나는 거기서 이제 출력하기로 다 됐는데 보내버리더라고. 나는 어디로 갔느냐? 저기 경상남도 김해 땅으로 간 거야.
자, 결국 서울구치소에 이어서 대전교도소까지 교도관과의 전쟁을 그럼 선교사님이 음.
아.
승리하셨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뭐 완전히 잡아버리지.
왜냐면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할 수 있게끔 해야만이.
계엄하에서 굉장히 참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게 계엄하가 아니었더라면은 정말 내 멋대로 살고 그랬을 거야, 그때는. 그런데 이제 그나마 계엄하였기 때문에 서울구치소에서 그만하게 좀 잠잠했었던 거고, 대전에 가서 그런데 굉장히 시끄러웠어, 대전에서. 계엄하였으라고 해도.
교도관과의 전쟁, 선교사님의 승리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
어, 어.
총 열한 개의 교도소를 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지, 돌아다니지.
이 다음에 갔던 교도소나 다음 교도소에서도 교도관과의 마찰들이 계속 있었고 다른 사건 사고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가, 가는 곳마다 시끄럽지. 어.
그 얘기는 그럼 다음 스토리 때 한번 풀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